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일동후디스 트루맘 스마트D 플러스는 비타민 D와 DHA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20,720원에 건강을 챙기세요. 4위입니다. 차일드라이프 퓨어 DHA 오메가3 딸기 맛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맛있는 딸기 맛에 3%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아이를 위한 건강한 선택. 노르딕 네추럴 어린이 DHA 츄어블로 즐겁게 오메가를 섭취하세요. 맛있는 젤리 형태로 아이들이 좋아하며 균형 잡힌 영양을 채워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칼슘과 비타민D 젤리가 오메가까지 함유되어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맛있게 섭취하며 쑥쑥 자랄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맛있는 라즈베리 레모네이드 맛의 GNC 어린이 DHA 구미로 아이의 건강을 챙겨주세요. 120개 입으로 넉넉하며 오메가 함유로 더욱 좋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